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깨끗해 보이죠? 환해 보이죠? 이렇게 하고 외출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고를 받아서 제가 이번에 광고를 하나 받게 됐습니다. 처음으로. 새롭게 남자 화장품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요즘 유명하죠. 그 오브제라고 혹시 아시나요? 요거랑 또 신제품이 나왔어요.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 요거 두 개를 제가 바르는 거랑 이제 바르기 전후 차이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라가지고 직접 방금 씻고 나와서 이제 얼굴에 스킨만 한번 바른 상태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 이게 스킨, 로션, 선크림 그리고 좀 커버 기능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발라보니까 되게 편하고 좋았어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등에 짜면은 흰색입니다. 흰색이고 이렇게 롤링을 하게 되면은 베이지색, 살색으로 바뀌면서 내 피부색이랑 손등이든 얼굴이든 내 피부색에 맞게 좀 흡수가 되면서 톤업, 그리고 얼굴에 좀 붉은기, 홍조 같은 거를 잡아주고 선크림 기능까지 있다고 보시면 돼서 컬러도 좀 화사하게 자연스럽게 톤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부담스러운 사람, 그리고 얼굴에 나는 티가 나는 게 싫다, 뭘 바른 티가 나는 게 싫다, 화장할 줄 모른다, 그냥 요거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을 바르고 쓰셔도 되고 굉장히 촉촉해요. 촉촉하고 바르고 딱 이렇게 흡수시키면은 뽀송뽀송해지면서 뭔가 바른 티가 안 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순한지 좀 화장품이 센지 걱정하시는 분들은 제가 되게 피부가 약하고 저도 아무 이상이 없었고 이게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다 마쳤다고 해서 아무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남자분들은 본인들이 이제 어떤 컬러를 써야 되는지 어떤 호수 이런 거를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이게 원 컬러라서 그냥 요거 하나만 딱 구비해 놓고 쓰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간편하게. 올리브영에도 있으니까 혹시 지나가다 올리브영 들어가실 일 있으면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딱 바르고 나면은 화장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선크림을 바르고 뭔가 피부 보정, 커버가 된 것 같은 꾸안꾸 느낌의 데일리 커버 로션입니다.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로션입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거고, 오브제 파운데이션 스틱이 지금 올리브영에서 1위인데 후기도 진짜 많고, 일단은 얼굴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씻고 나와서 그냥 물기 닦고 스킨만 가볍게 발랐고요. 아무것도 안 발랐고요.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일단 한쪽만 발라서 안 바른 쪽이랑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롤링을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하얘요. 하얀데 그러면 롤링을 계속 합니다. 두드리면서. 하면은 흡수 두드립니다. 하면은 엄청 잘 발려요. 부드럽게 잘 발리고 촉촉합니다. 그리고 안 바른 쪽이랑 여기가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를 하면은 조금 점이나 잡티 이런 게 좀 검은틱틱한 게 보이는데 여기가 바른 쪽, 안 바른 쪽 촉촉하게 잘 발리고, 롤링을 하면서 두드릴 때 그리고 바르면서 펴질 때 보이셨을 거예요. 여기가 조금 더 매끈하고 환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죠. 제가 저번에 얼굴에 뭐를 바르는지 알려드렸던 영상에서 남자는 선크림만 발라도 된다 이거 했었는데 요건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꼭 한번 발라주십시오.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조금만 발라도 됩니다. 조금만. 아까 손등에 짜서 보여드렸을 때처럼 이렇게 하얀데 바르면은 하얀색이죠? 근데 롤링을 하면 할수록 피부색에 맞춰가지고 좀 환해집니다. 이렇게. 실제로 봐도 엄청나게 뭔가 화장한 것처럼 되게 하얘 보이거나 그렇진 않고요. 그냥 뭔가 톤업된 느낌? 사진으로 따지면은 뭔가 좀 보정이 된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촉촉하고요. 되게 올인원이니까 간편하게 발라서 쓰기가 되게 좋은 그런 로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얼굴에 여드름이 많거나 되게 모공이 되게 크거나 하진 않지만 바르기 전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깨끗해 보이죠? 환해 보이죠? 피부가 저거 하나 발라서 되게 깨끗해 보이고 뭔가 톤업이 된 느낌? 그죠? 요거 하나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외출할 때. 그래서 나는 화장하기도 싫고 뭔가 파운데이션도 귀찮고 얼굴에 뭔가를 많이 바르기가 귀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 으로 올인원으로 관리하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고 피부가 좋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남자는 피부만 좋아도 돼요. 로션, 선크림, 그리고 커버 기능까지 올인원이니까 굉장히 편하게 관리한 듯한 남자의 느낌을 주면서 피부가 좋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머리까지 다 하고 왔는데 아까 세수하고 막 나와서 아무것도 안 바르고 머리도 내려서 젖어있을 때랑 좀 다르죠. 이렇게 하고 외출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수염 자국이랑 홍조랑 좀 작은 트러블 이런 게 잘 보이죠? 오브제 스틱 파운데이션 이걸 한번 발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뚜껑을 열어서 보시면 가운데 있는 애가 이제 로션이고 밖에 조금 더 어두운 색이 선크림이랑 파운데이션 섞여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일단은 한쪽만, 얼굴 한쪽만 먼저 발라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쓱 쓱 쓱. 뒤에 보시면 이렇게 브러쉬가 있습니다. 이걸로 편하게 그냥 편하게 쓱 쓱 쓱 쓱. 바르면 바를수록 바로 좀 모공이랑 홍조랑 잡티 같은 게 바로 가려지는 게 보이죠? 좀 조금 환해지면서 깔끔해진 느낌. 여기 바른 쪽, 여기가 안 바른 쪽. 점이랑 수염 자국이랑 홍조가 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반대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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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하면은 끝! 간편하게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아까 바르기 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좀 환해지면서 붉은 홍조랑 잡티 같은 거, 조그만한 트러블 같은 게 잘 가려집니다. 그래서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안에 로션 성분이 들어있어서 올인원으로 너무 편하게 그냥 한번 쓱쓱 하고 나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제가 광고를 받았지만 광고 받기 전에도 이 스틱 파운데이션을 인터넷이랑 광고에서 보고 너무 좋아 보여서 제가 제 돈을 주고 직접 사서 썼고요. 이거 두 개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새 거를 이렇게 보내주셨고, 이게 무신사랑 올리브영에서도 지금 1위를 하고 있어서 올리브영에 지나가실 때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고, 뭘 써야 될지 모르겠는데 피부가 좀 좋아 보이고 싶고 관리하고 싶으신 남자분들은 요거를 강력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오브제 립밤까지, 발색 립밤 바르고 이렇게 나가면은 이제 여자친구들이 좋아하겠죠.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여자친구분한테 피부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머리까지 한 다음에 이렇게 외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썸녀가 생기고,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여자친구분들한테 조금 더 많은 사랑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작은 트러블 그리고 홍조 같은 거, 기미 같은 게 아주 간편하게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이미 1등을 하고 있는 검증이 된 이 너무 간편한 오브제 스틱 파운데이션 다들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바르고 나가서 외출을 할 때마다 만나는 사람들 다 피부가 좋아 보인다, 피부과 다니고 있는지 그런 거를 좀 물어보고 있어요. 그만큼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쪽만 한번 지워볼게요. 클렌징 티슈로 지금 양쪽 다 발려있는 상태인데 클렌징 티슈로 한쪽만 이렇게 바로 홍조가 나타나고 좀 빨개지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커버가 잘 됩니다. 딱 반만 지울게요. 그러면 이쪽 수염 자국이랑 홍조랑 기미랑 점 같은 거, 조그마한 트러블 같은 게 바로 잘 보이죠. 여기가 지운 쪽, 여기는 발려있는 쪽. 차이가 이렇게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한 번씩 한 번씩 지운 쪽, 바른 쪽. 그만큼 커버가 잘 되는 제품이니까 한 번씩 편하게 그냥 쓱쓱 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드려줍니다.
하고 막 나와서 펴서 노출을 하면은.